안녕하십니까, 박병욱입니다. 이제 총선도 끝나고 이제 시간적으로 지금 뭐 오늘이 육 일입니까? 이렇게 시간이 좀 흘렀으니까 이제 좀 차분한 마음으로, 지금 굉장히 그 우리 전공의들 마음이 무겁고 또 주변에 지금 전공의들을 자녀로 두고 있는 부모들 마음은 너무 아프고 또 무겁겠죠. 얼른 이게 좋은 방향으로 해결됐으면 좋겠습니다. 관련된 내용이 좀 남았는데 이걸 한번 그 해보면서 우리 전공의들이 어떤 생각을 가져야 되고 또 전공의들의 아픔은 어떤 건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공중보건의 감소에 오지 섬마을 발동동 이런 걸로 해가지고 차출 복무 만료로 보건의 부족, 신규 배치도 줄여 의료 공백 심화. 이천이십사 년 공중보건의 현황, 현황 그래가지고 예, 복, 의과, 의과가 복무 만료가 사백칠십일 명인데 신규 편입은 이백오십오 명입니다. 그 다음에 치과는 이백이십팔 명이 복무 만료가 되는데 백팔십오 명이고요. 신규 편입은 한의과 삼백십구 명 복무 만료, 신규 편입은 이백칠십육 명, 합계 천십팔 명, 그리고 복무 만료가 천십팔 명이 에, 만료가 됐는데 신규 편입은 칠백십육 명입니다. 감소했다는 얘기죠. 어, 의사가 부족해 수요일만 진료하는 순회 진료로 바뀌었어요. 급하면 읍내로 택시를 타고 나가야 하는 등 불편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인천 강화군 양사면 교산리 황옥성 부녀회장. 남성 의사 면허 합격자는 증가하고 있으나 공중보건의로 군에 입대하는 의사는 십 년째 줄어 섬이나 오지마을 보건지소의 의료 공백이 심각한 상황이다. 여기에 공중보건의들이 최근 전공의 집단 사직 공백을 메우려 수도권으로 차출된 상태라 어려움은 가중되고 있다. 십오 일 보건복지부 집계 결과 이천이십삼 년 의사면허 남성 합격자는 이천칠 명으로 이천십삼 년에 천팔백팔 명 대비 백구십구 명 증가했다. 그러나 군복무를 대신하는 공중보건의 수는 같은 기간 삼천팔백칠십육 명에서 삼천백칠십오 명으로 칠백일 명 감소했다고, 일 명이나 감소했다. 섬이 많은 인천의 경우 복지부가 매년 할당하는 공중보건의 수는 이천이십일 년 팔십육 명에서 이천이십사 년 칠십칠 명 등 매년 감소 추세다. 강원도는 더 심각하다. 복지부는 최근 강원 지역 공중보건의 신규 배정 인원을 육십일 명으로 통보했다.
원주시에서는 최근 삼 주 사이에 보건소 근-, 근무 공중보건의 사 명 중 삼 명이 전역하고 나머지 일 명은 차출 대상이 되면서 보건지소 순회 진료를 할 의사가 단 일 명도 남지 않았다. 파견 예정인 의사가 미리 처방전을 작성하고 전역 직전까지 순회 진료를 진행하는 등 궁여지책을 이어가다 이날 극적으로 삼 명의 신규 배치했다. 그러나 차출된 일 명은 아직 미복귀 중이다. 강원도 관계자는 순회 진료는 임시 방편인 만큼 항구적 대책이 마련돼야 한다고 덧붙였다. 이제 우리 뭐 기자들이 이렇게 써놨는데요. 음, 이런 내용과 함께 음, 지금 이제 전공의들이 돌아가지 않는 이유, 그 돌아가지 않는 이유가 꿈 달라져 로스쿨 진학 관심, 이렇게 이제 써졌습니다. 제가 이제 몇 번 그 방송을 하면서 이것 걱정을 했었는데 우선은 한번 읽어보고 에, 잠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이들처럼 꾸역꾸역 수련받고 전문의를 따라 했는데 이번 사태로 생각이 달라졌어요. 종합병원에서 필수과 전문의로 일하는 게 목표였던 이십 대 사직 전공의 A씨는 꿈이 달라졌다. 의료계 스타트업이나 로스쿨 진학에도 관심을 두고 있다. 이렇게 말했다. 그는 의료 현장이 정상적으로 굴러가기 어려운데 아무도 현장 목소리를 듣지 않는다는 무력감이 크다. 수련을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들 수 있는 거 아닌가라고 했다. 십오 일 서울신문이 만난 전공의와 의대생들은 의대 증원이나 필수 의료 패키지에 대한 반대를 떠나, 그러니까 지금 이제 그 전공의들이 표면적으로 내세우는 그런 부분을 떠나서 의사의 길 자체에 대해서 의문을 품게 됐다. 뭐 입을 모았다. 처음엔 의대 증원 추진을 받아들일 수 없어 뛰쳐나왔지만 병원 밖 세상에 눈을 뜨면서 다른 고민을 하게 됐다는 것이다. 의정 합의가 이루어져도 전공 일부는 복귀하지 않을 가능성이 제기되는 이유다. 꿈이 달라졌기 때문에. 그 다음에 서울대 한병원 에, 전문의 B씨는 지금 병원을 떠난 전공의들은 이천이십 년 의사 집단 행동 때 국시 거부를 했던 세대라며 이전에는 의사를 그만둔다는 생각 자체를 못했는데 최근 오 년 새 분위기가 달라졌다고 전했다. 개인주의 성향이 강해졌다. 인턴 임용을 포기한 C씨는 교수님 세대의 사명감이나 희생정신이 강했지만 교수님 세대는 요즘은 각자 옳다고 생각하는 것을 선택하고 그에 따른 손해도 감수하려는 편이다 라고 말했고, 정부 정책을 보니 앞으로 처우가 안 좋아지는 내용이 담겼더라. 이대로는 여기 몸담지 않는 게 낫겠다는 판단을 내린 것이라고 했다. 주류 통념이나 사회 부, 사회와 부모의 기대에 부응하려던 선배들과 달리 다양한 삶의 방식을 추구하는 세대 특징이 반영됐다.
좀 안타까운 면도 있는데 어떻게 보면은 지금 그 제 자리를 찾는 과정일 수도 있어요. 그 참 훌륭한 인재들이죠. 근데 이제 그 인재들이 그 의대를 택한 이유가 본인들 어떤 그 특별하게 그쪽으로 이제 자질이 있거나 본인들 스스로 만들어진 꿈에 의해서 선택된 게 아니고 또 주변의 상황, 의사 뭐 되면은 돈 많이 번다더라. 그리고 사회에서 이제 대우를 받고 그러니까 또 부모들이, 많은 부모들이 또 의사들을 원하죠. 예, 이런, 이런 경우로 이제 이번에 전공의들이 지금까지는 굉장히 바쁘, 정신없이 바빴었죠. 뭐 전번에 보니까 팔십 시간 정도 일주일 일하고, 그 다음에 뭐 또 공부하면서 여러 가지 너무 이제 다른 쪽 신경을 안 쓰다가 사회성 내놓고 집에서 이제 가만히 있, 있, 있으면서 주변 상황을 좀 돌아보니까 내가 과연 의사의 마-, 그 적성이 맞는가도 한번 생각해 봤을 거고, 향후 또 의사가 된다 해도 막 공부만 하고 대학에서 고등학교, 대학 이렇게 공부하고 지금까지 공부하면서는 오로지 다른 생각은 좀 그 해볼 여지가 없었는데 좀 시간을 갖고 주위를 둘러보니까 특히나 로스쿨 지금 여기에 나왔는데 전번에 보니까 각군 사관학교에서 그 다음에 경찰대학에서 중간에 퇴교하는 친구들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뭐 요즘 로스쿨이 각 대학에서 예전에는 뭐 사시가 뭐 한 삼백 명부터 제가 처음에 응시했을 때는 뭐 삼백 명 그러다가 이제 세월이 흘러갖고 뭐 천 명도 되고 막 그랬었는데 그때는 정말로 이제 소수 인원이었고, 어, 그건 이제 뭐 능력이 없는 사람, 뭐 저희들처럼 떨어진 사람들이 어쩔 수 없이 이제 다른 쪽으로 전환했겠지만 그 길을 갔던 사람들은 굉장한 자부심이었죠. 근데 요즘은 이제 로스쿨을 해가지고 많은 사람이 배출이 됩니다. 일반 대학 갔다가도 아 이제 그 길로 이제 이렇게 간 사람들도 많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그 로스쿨을 나와가지고 변호사를 하고 그러다가 또 보면은 학교 다닐 때는 같이 공부하는데 내가 훨씬 실력이 나았는데 요즘 뭐 그 지방 뭐 대학 같은 데서도 뭐 이렇게 어느 국회의원 보니까 그 출신이 뭐 어디 지방에 경북대도 있고 어디 뭐 전남대도 있고 막 그러던데 다 로스쿨 나와가지고 변호사 자격을 획득했단 말이에요. 그런 과정에 있다가 국회의원도 나오고 또 유명한 또 변호사가 돼가지고. 근데 이제 의사들은 이제 그 점도 한번 정부에서도 좀 신경을 써, 써줘야 되는데 에, 진짜로 뭐 태만하게 또는 실력이 너무 부족해서 또 과실로 고의, 아, 고의로 막 이렇게 해갖고 사고가 나면은 물론 책임이 져야 되겠죠. 필요한 부분만큼. 그런데 에, 과실 사고에도 아마 요즘은 좀 의사들이 굉장히 그 부담을 느끼고, 또 언제는 막 그냥 병원에 환자들이 쫓아가서 주먹질도 하고 막 그런 경우도 있었죠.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좀 이제 의사들이 여러 가지 또 느꼈을 겁니다. 그러면서 더구나 이제 이번에는 이렇게 정부하고 대치 상태에서 하고 있는데, 에, 이번 기회에 한번 본인들을 잘 돌아봐 가지고 굉장히 뛰어난 능력들을 갖고 있, 좋은 머리들을 갖고 있으니까 본인이 한, 하고 싶은 쪽으로 이제 바꿀 수도 있고, 에, 또 한번 더욱 열심히 해가지고 또 좋은 의사로 남을 수도 있고 그런 선택도 하시기 바랍니다. 그런 과정에서 아까 그 전에 읽었던 공중보건의 감소에 오지선마을 이 안타까운 소식도 염두에 두면서 또 정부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의사들의 어떤 그런 부분의 안전장치를 좀 적극적으로 도모하고 해가지고 상호 좋은 쪽으로, 정부와 의사들이 상호 좋은 쪽으로 타협을 보면은 그 결과로 국민들이 좀 편한 안심이 되는 그러한 생활로, 일상생활로 돌아갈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듭니다. 감사합니다. 박배용입니다.